문재인 정부 시절 부동산 통계를 조작한 혐의로 김수현 전 청와대 정책실장과 김상조 전 청와대 정책실장, 김현미 전 국토교통부 장관 등 전 정부 관계자 열한 명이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검찰은 이들이 집값이 안정된 것처럼 보이기 위해 통계 수치를 백이십여 차례 조작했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지난 이천이십 년 유월부터 집값 안정을 위해 부동산 규제 대책을 잇따라 내놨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은 이후 사 개월 동안 서울 아파트값 변동률이 영에 가깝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민간업체가 조사한 집값은 매달 영 점 이 퍼센트에서 영 점 육 퍼센트까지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검찰은 당시 청와대와 국토교통부가 집값이 안정된 것처럼 보이기 위해 스물여섯 차례에 걸쳐 통계 수치를 조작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 정부가 출범한 이천십칠 년 유월부터 사 년 육 개월 동안 백이십오 차례에 걸쳐 집값 통계 조작이 있었다고 검찰은 설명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의 집값 변동률 자료를 발표 전에 대통령 비서실이 받아보고 정부 정책에 유리한 방향으로 통계 수치를 바꾸게 했다는 겁니다.
명시적인 하향 요구 외에도 재검토 요구, 상승 사유 확인 요구, 현장 점검 지시 등으로 변동률을 낮추도록 압박하였습니다.
검찰은 문재인 대통령 취임 이 주년과 이천이십 년 총선을 앞두고 통계 조작이 집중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 한국부동산원이 통계 결과 사전보고 중단을 요구했지만 묵살됐다고 검찰은 설명했습니다. 검찰은 지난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 소득과 고용 관련 통계에서도 왜곡과 조작 정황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조작된 통계 탓에 국민들이 시장 상황을 잘못 판단하게 됐고 국가 통계에 대한 신뢰가 무너졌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김상조, 김수현 전 청와대 정책실장과 김현미 전 국토부 장관 등 전 정부 관계자 열한 명에게 통계법 위반과 직권남용 혐의를 적용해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함께 수사를 받아온 장하성, 이호승 전 정책실장 등 열한 명은 무혐의 처분했습니다. 하지만 핵심 피의자로 지목했던 윤성원 전 국토부 차관 등 두 명의 구속영장이 법원에서 기각된 데 대해 검찰은 사법기관의 시각 차이일 뿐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수사 결과 발표에 대해 김수현 전 실장은 입장문을 내고 결코 통계로 국민을 속이려 한 적이 없었다면서 윤석열 정부가 계속하고 있는 전 정부에 대한 정치 보복과 망신 주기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재판 과정에서 명명백백하게 진실을 밝히겠다고 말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승섭입니다.